안녕하세요. 전 세계에 계신 CBN 청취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의 조용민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1월 31일 수요일, 기도는 진리로 향하도록 돕는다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요한복음 7장 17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듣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내 주 되신 예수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보하리다. 큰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가 시관 쓰신 내 구주 예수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큰 영광의 구주 날 사랑하사 그 풍성한 복을 더하시리니 금면류관 쓰고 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오늘 기도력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여 나아가도록 도울 뿐만 아니라 진리를 향하도록 도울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도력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어둠의 세력과 결전을 벌이러 가기 전에 하늘을 우러러보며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셨다. 자기를 믿는 이들이 세상의 악에서 보호받고 진리로 거룩해지기를 그분은 힘써 기도하셨다. 그분은 또 우리가 진리를 막연히 추측하도록 놔두지 않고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라고 덧붙이신다. 하나님의 말씀이 곧 우리의 성화를 실현하는 수단이다. 따라서 우리는 무엇보다 성경의 신성한 교훈을 잘 알아야 한다. 초기의 제자들이 구원의 계획에 대해 들었듯 우리는 생명의 말씀을 깨달아야 한다. 자신이 나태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무지하다면 변명할 여지가 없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신의 말씀을 주셨고 자신의 뜻을 계시하셨다. 또 구하는 자에게는 성령을 주셔서 모든 진리로 이끌겠다고 정직하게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는 이들은 교훈을 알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에 하늘을 우러러보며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그들이 진리를 깨달아 이 세상의 악에서 보호를 받고 진리로 거룩해지기를 힘써 기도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깨닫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도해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진리를 깨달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신의 말씀을 통하여 자신의 뜻을 계시하셨습니다. 또한 구하는 자들에게 성령을 주셔서 모든 진리를 깨닫도록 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진리를 깨닫기 위해 성령을 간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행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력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분의 가르침은 단순하고도 분명하면서 포괄적이었다. 그분이 말씀하신 실제적인 진리는 설득력이 있었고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군중은 그분 곁에 머물며 그분의 지혜에 탄복했다. 그분의 몸가짐은 그분이 선포한 위대한 진리와 일치했다. 거기서는 변명이나 주저함, 그 자신이 선언한 것과 다를 수 있다는 일말의 의심이나 불확실성의 그림자도 찾아볼 수 없었다. 부정할 수 없이 분명한 권위로 그분은 하늘의 것과 땅의 것, 인간의 일과 신성한 일에 대해 말씀하셨고 사람들은 그분의 가르침에 깜짝 놀라니 이는 그분의 말씀에 권능이 있었기 때문이었다. 진리가 무엇인지를 깨닫는 것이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고 흥미로운 관심사이며 우리는 모든 진리로 인도받도록 열렬하고 뜨겁게 간구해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운동력이 있을 뿐만 아니라 좌우의 날선검처럼 예리하여 우리의 생각과 골수를 쪼개기까지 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력이 있어 사람에 따라 그에게 딱 맞는 하나님의 진리를 제시합니다. 똑같은 말씀이지만 적용하는 부분에서 전혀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리가 무엇인지를 깨닫는 것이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진리를 깨닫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해야 하며 특별히 연구할 때 하나님의 성령을 통하여 진리를 깨닫게 해달라고 열렬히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진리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위해 열심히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 귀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기 위하여 하늘에서 날마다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말씀을 연구할 때 기도로서 진리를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임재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진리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늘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미얀마에서 열심히 사역하고 계시는 정지훈, 신은주 선교사 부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제3기 약사과정 학생들이 공부를 마치고 무사히 하나님의 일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